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정쌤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 연대에 이어서 서울시립대학교 수리논술 작년 이천이십사 년 가을에 실시했던 시험에 대한 분석하고 올해 서울시립대 준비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에 대한 저의 생각 말씀드릴까 합니다. 일단 작년의 사항은요, 논술 칠십에 교과 삼십이고 천 점 만점에 논술이 칠백 점이었는데 올해 이천이십육 학년도는 논술 팔십에 교과 이십으로 논술의 반영 비율을 조금 더 올렸고요. 수능 최저가 없는 게 시립대 연대의 큰 특징 중에 하나죠. 시험은 수학 논술을 보면서 백이십 분의 시험 시간이 비교적 긴 대학이고요. 네 문제 정해져 있고 각 소문항은 없거나 두 개 정도 있어서 소문항 기준으로는 여섯 문제 정도 되는 대학이고 전범위가 시험 범위고요. 기계적으로 확통, 기하, 미적까지 고르게 출제를 하면서 가끔 수투까지도 들어가는 그런 대학이 되겠고요. 교과 반영 방법은 오늘은 중요하지 않으니까 생략하기로 하겠습니다. 내신 등급 간의 점수는 보통 삼 등급 중하가 합격선이고 사 등급, 오 등급 기준이라면 천 점 만점에서 한 이 점, 삼 점 정도가 모자라는 점수입니다. 그리고 시립대는 평균 삼십오 대 일 정도의 경쟁률이고요. 홍대 같은 경우에는 십칠 대 일 정도고 연세대는 시립대랑 비슷하게 한 삼십오 대 일 정도 되고요. 합격자의 내신 등급은 평균 삼 점 구니까 사 점 정도가 합격선이고 내가 그 점수보다 모자라면 얼마나 모자라나 요게 확인하실 사항이고요. 논술 점수는 칠백 점 만점인데 평균적으로 오백이십 점 정도 되면은 모집단위 중위권 정도가 합격점이고요. 그러면 작년 기출문제를 보시기로 하겠습니다. 서울시립대는 시험지가 딱 한 장이에요. 그래서 제가 너무 풀기 좋은데 한양대 같은 경우에는 오전, 오후 일, 오후 이 해서 우리가 봐야 될 기출문제가 세 장이나 되고 대부분의 대학은 시험을 여러 번 나눠보면서 시험 문제가 많이 생산되는데 서울시립대는 자연계열만 시험 보면서 한 번의 시험만 보고 끝납니다. 전범위지만 미적, 기하, 확통을 고르게 일단 출제를 하고 그리고 정쇄 순서쌍을 세는 문제는 수학이나 수학원, 수학투 어느 단원과도 연계가 될 수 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비교해 보시라고 최근에 세 번 정도의 시험을 한눈에 담아 봤는데요. 수학원은 수열 문제나 점화식 문제 거의 한 해 걸러 한 번씩 출제하고요. 미적분 문제는 이 년 연속 정적분의 정의, 즉 무한급수를 정적분으로 바꿔서 계산하는 문제가 출제가 됐고요.
확률과 통계에서는 재작년에는 경우의 수, 올해는 확률 계산을 했는데 서울시립대는 전통적으로 통계 같은 그 끝단원을 내지는 않더라고요. 대신 확률이나 경우의 수 단원에서 출제를 한다면 실생활과 약간 섞인 그런 문제들을 출제하면서 문제 자체가 어렵다라는 느낌보다는 이걸 언제 다 세지라는 고민이 많이 되는 수험생의 센스가 필요한 그런 경우의 수를 이용한 확률 단원을 출제하고, 기하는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벡터에 관한 이야기를 실었고요. 작년에 모의논술은 공간도형에서 적분과 관련된 부피 문제를 출제했고, 올해는 입체도형에서의 정사영 문제를 출제했는데 작년에 모의논술에서 이미 공간도형과 관련된 문제를 어렵게 출제할 거라고 예고했고, 올해는 그것에 맞게 모든 내용들이 문자로 포함되어 있어서 정답도 문자로 구성되는 그런 꽤나 보기에도 어렵고 계산 과정도 지끈지끈한 이런 문제들을 출제했습니다. 그러면 단원별로 기출문제를 분석해 보면요. 기하는 적어도 이천이십사 학년도 작년 모의논술 올해 문제에서는 상당히 어렵게 출제를 했고, 이 난도만으로 보자면 한양대와 비슷하거나 어려운 수준으로 출제를 했고요. 내용도 이 차 곡선, 벡터, 그리고 이번에 공간도형, 정사영 이렇게 넘어오면서 기하 전단원을 고르게 다 건드리고 있습니다. 어디서 출제할지 모르고요. 난도도 매우 높은데 주로 각 단원의 본질적인 정의로 풀 수 있는 그런 교과서적인 그런 문제들을 출제한다라고 보여지고요. 두 번째 확률과 통계는 최근에는 경우의 수와 확률 단원에서만 한 사, 오 년 정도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통계까지는 가진 않고 있는데 연대나 서강대, 한양대 등의 경쟁대학 또는 좋은 대학들이 통계를 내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서울시립대도 통계 쪽을 건드릴 수 있으니까 준비를 해놔야 되겠고, 다만 최근에는 경우의 수나 확률 단원에서 주로 이 사건의 결과를 어떻게 셀 거냐, 여사건이나 대칭성을 이용해서 조금 센스 있게 답을 도출해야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고, 그냥 무식하게 센다면 두세 시간 세야 되는 그런 문제들을 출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범단원적으로 수학, 수학원, 수학투 그리고 어떤 단원과도 연계될 수 있는 순서상 문제는 서울시립대의 단골 출제 항목입니다. 요즘에는 서울시립대뿐만 아니라 연대를 필두로 해서 그런 수능 수학의 과정 밖에 있는 정수의 순서상을 여러분이 얻은 수식을 통해서 꼼꼼하게 세나가야 되는 이런 문제들을 출제하고 있고, 그런 부분에서는 연대와 굉장히 유사성이 많은 그런 대학이라고 볼 수 있고요. 제가 확통하고 기하를 강조했지만 일단 미적분 문제는 하나 출제합니다. 최근에는 깔끔하게 한 줄 이내에 주어진 그런 정적분 문제를 적분을 해보는 이런 문제들을 주로 출제를 하고 있고, 이런 문제들은 주로 중앙대가 출제를 하고 있어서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인 난도는 연세대나 한양대보다는 살짝 낮고 중앙대보다는 조금 더 어려운 그런 수준으로 출제를 하고 있고, 시립대는 백이십 분 시험을 보면서 전체 문제가 여섯 문제, 대문항으로는 네 문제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부족해서 못 푼다라기보다는 몰라서 못 푸는 경우가 더 많을 거고, 문제 하나하나에 조건도 많이 붙지 않습니다. 그냥 두 줄 이내에 깔끔하게 문제를 내고 수능의 범주 안에 있지만 다소 증명적이고 문자를 통해서 정답을 도출하는 그런 내신의 심화형 문제에 조금 더 가까운 느낌이 들고, 그래서 문제 자체가 매우 딱딱하고요. 정통 수학을 잘하는 학생이 조금 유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시립대는 작년에 시월 오일 날 시험을 받고 오늘로서 딱 칠 개월 정도가 남았습니다. 그래서 시립대 준비를 해보고 싶은 사람들에게 조언을 드리는데요. 일단 수능 전 시험이라 학생들이 많이 부담스러워합니다. 연대, 시립대, 홍대, 가톨릭대, 성신여대 정도가 수능 전에 시험을 보는데, 많은 학생들이 수능 전에 시험을 본다는 것 때문에 부담스러운데 그건 반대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미적분의 이 등급 초반이나 일 등급 정도 나오면서 다른 과목은 조금 못하고 수학의 확통과 기하를 재밌어서 공부를 해놓은 학생이라면, 정시로 시립대를 못 가는 학생이라면 지금부터 잘 준비해서 한번 도전해 보라고 얘기를 하고 싶고, 시립대는 약간 정석적인 느낌이고 정통적인 느낌이라서 수학을 좋아하면서 수학의 이론 연구를 충분히 해놓은 학생, 그리고 수능적인 스피드 게임에는 조금 약하더라도 수학을 깊이 생각하는 그런 유형의 학생이라면 조금 유리할 걸로 보이고, 반대로 수능 최저도 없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그냥 시립대 한 장은 도전해볼까? 요렇게 쓰면 안 됩니다. 왜냐면 정시까지 염두하고 있는 학생이라면 수능 전에 논술 준비를 준비 안 하고 보는 건 정말 이상한 일이고, 준비를 최소한 몇 달 하고 봐야 되는데 시립대 합격권이 아닌 학생이 준비를 해서 시간을 소모하다 보면 정시에도 안 좋은 영향이 끼쳐질 수 있기 때문에 시립대 지원을 하는 학생이라면 한양대나 경희대나 중앙대나 서강대도 지원할 수 있는 이렇게 상위권 대학을 두드릴 수 있는 그런 실력과 기본기를 갖춘 학생이 도전해야지만 시립대를 합격하지 못하더라도 수능 이후도 바라볼 수 있고, 시립대 생각이 전혀 없고 논술 생각이 없다가 갑자기 팔월 달에 구월 달에 갑자기 시립대 원서를 쓰고 한 달 동안 파이널 강좌 들으면서 날치기로 몇 번 공부했다고 합격하지는 않습니다. 적어도 수학은 이 등급 초반 또는 일 등급 정도 나오면서 확통 기하를 미리 해놓은 학생이면 좋겠고, 지금 절박하다면 지금부터 확통 기하를 해도 늦지는 않을 걸로 판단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올해 시립대는요, 논술의 반영 비율을 칠십에서 팔십으로 올렸습니다. 그리고 시립대는 자연계열만 논술 시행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모집 인원이 칠십 명대밖에 안 되는 소규모 인원을 뽑기 때문에 은근하게 합격하기는 쉽지 않은 걸로 보입니다. 결론을 내면 수능 수학이 이 등급 초나 일 등급이 나오면서 확통과 기하를 개념을 즐겁게 이미 준비해 놓은 학생이 매우 유리하고요. 수능수학 모의고사로 삼 등급 정도 나오면서 수능 전에 시립대 한번 써볼까? 이건 좀 오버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내용은 이걸로 마칠게요. 수정쌤이었습니다. 안녕.